익숙한 사람이 빨리 하는 건 좋은 건데 어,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빨리 하는 거는 어찌 보면 이제 수술을 대강하는 게 될 수가 있습니다. 앞트임 복원 수술이 이제 저는 꽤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숙련이 돼서 한 사십 분 정도면 양쪽 두 군데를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세팅이 돼 있고 수술을 같이 하는 우리 간호사분들하고도 손발이 잘 맞기 때문에 한 사십 분 정도면 양쪽 눈을 다 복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익숙한 사람이 빨리 하는 건 좋은 건데 어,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빨리 하는 거는 어찌 보면 이제 수술을 대강하는 게 될 수가 있습니다. 또 너무 오래 한다고 좋지는 않습니다. 수술 시간이 길면 그만큼 감염의 위험성도 높고 또 수술 부위가 많이 붓기 때문에 결과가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수술은 가장 적당한 시간 동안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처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좀 심하게 흉터가 보입니다. 너무 심한 경우에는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거나 해서 좀 그 기간을 줄일 수는 있지만 최소한 삼, 사 개월 이상은 지나야지 어느 정도 모양이 갖춰지고 안정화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일단 많이 비비거나 그러면 안 되고 어, 상처부에 자극을 주면 줄수록 상처는 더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어, 흉터를 많이 남기게 됩니다. 그리고 어, 흉터에 바르는 연고라든지 복용하는 약도 있는데 이런 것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어, 흉터를 가장 적게 남기는 거에 도움이 됩니다.